네, 이번 상대는 과연 또 발리라네요.
그 상대는 발리라.
발리라.
등 뒤를 조심해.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네, 하사관 빼고 다 버려요. 아, 망했는데 패가? 지금이라도 좋은 거 뜨면 돼요. 후턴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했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얘는 이제 동전이 없는 선턴이기 때문에. 아, 망했는데? 망했죠. 6444예요. 저 뒤에 방도가 없는데 지금. 요정용. 수행사제라도 지금 뽑아요. 수행사제가 안 죽는다면 이제 하사관으로 버프를 줘갖고 잡을 수 있죠. 윤형은 빨리빨리 잡아주는 게 좋아요. 기습 있나요? 어? 아, 맹독이 있네요. 죽겠네요. 별로 안 좋은데 시작이. 아, 종자가 원래 처음에 떠야 되는데 한 박자 늦게 뜨니까 이렇게 망하는 거예요. 네, 골렘 나가죠. 골렘 괜찮아요. 골렘 나가도 망하는 케이스는 이제 마법으로 죽고, 네, 때리고 마법으로 죽는 이 암울한 소리. 독칼이라든지. 아, 정멸의 비수. 큰일 났어요. 오케이, 아라시라도 나와서 다행이에요. 그래서 피는 좀 많이 닳긴 했는데 제가 아직 가진, 네, 카드가 더 많기 때문에 유리해요. 독도 하나 빠졌고.
이건 어떨까?
전멸의 비수에 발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종자하고 드워프에다가 버프를 해줘요.
이건 어떨까?
빨리 쓰면 좋겠는데.
선택지가 정말 많아.
캠프파이어. 아, 노스랜드. 노스랜드면 나쁜 편은 아니죠. 공짜 3딜. 기습. 저는 직접 때리고 노스랜드 나갑니다. 기습 하나 빠졌기 때문에 이걸 잡을 방도가 거의 없어요. 기습이 하나 더 있다든지, 독칼 기습이라든지, 아니면 기습, 아니 독칼 요원 이렇게. 어쨌든 얘 거의 안 죽죠. 할 수 있는 거는 칼 바꾸고 한 대 때린 다음에 다른 거 내고 요원 낸다든지. 기습이 있네요. 이러면 이득이죠. 아, 이겼어요. 이겼다고 봐도 무방해요. 노스랜드 한 장 더 나갑니다. 가사관으로 버프를 넣어주고 세게 칩니다. 다음 판에 끝났죠? 돌진 하나 더 있고 전쟁도끼 있기 때문에 또 이깁니다. 7뎀이죠. 몰라, 뭐가 나와도 이겨요. 뭐가 나와도 알레그로 피를 채우지 않는 이상 이겨요. 도발이 어차피 주문 파괴자 있기 때문에 네, 이겼네요. 지지요. 널 박살내주마. 와, 또 무기네. 역시 막타는 영웅이 쳐야죠. 빠! 좋아요. 연승을 해도 별을 더 안 주네요. 여기서부터는 진짜, 진짜 실력으로 가야 돼요. 자, 4까지 진짜 한번 가봅시다. 갈 수 있어요.